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허리에 피로가 쌓이기 마련입니다. 이를 해결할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 계신다면 릴렉스파 요추 공기압 이엠에스 온열 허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온열 기능과 함께 공기압 이엠에스 기술을 결합해 사용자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온열 기능과 공기압 스트레칭 덕분에 허리 피로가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특히 부모님 선물로도 추천되는 제품으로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 없는 가벼운 무게와 직관적인 리모컨 조작이 장점입니다. 릴렉스파의 마사지기는 허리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허리도 새로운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편리하게 힐링할 수 있는 초슬림 무선 마사지기를 소개합니다. 혹시 이동 중에도 허리 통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온열 주무름 쿠션 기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가방에 쉽게 넣을 수 있으며 무선으로 작동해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온열 기능과 깊이 있는 주무름이 마치 전문가의 손길처럼 느껴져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한 후에도 허리의 피로가 말끔히 사라졌다고 전합니다. 집이나 사무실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일상 속에 새로운 편안함을 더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초슬림 무선 허리 마사지기 온열 주무름 쿠션으로 당신의 일상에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허리와 복부의 피로 이젠 참지 마세요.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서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닥터 허리 베개 마사지기 메모리폼 온열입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전기 온열과 진동 기능이 함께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나 허리와 복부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긴 하루를 마친 후에 휴식이 필요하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솔루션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허리와 엉덩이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부드러운 메모리폼과 강력한 마사지 기능 덕분에 쌀쌀한 날씨에도 최적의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닥터 허리 베개로 피로에서 벗어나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